<laughs> 이게 누구야? 크레이토스, 스파르타의 망령. 몰락한 신, 저주받은 인간이잖아. 겁나는 거지, 크레이토스? 날 못 잡으니까 시도도 못하는 거잖아. 크레이토스, 오늘은 어디로 놀러가? <laughs> 혹시 가족들 죽이러 가는 거야? 어, 알았다. 아버지를 죽이러 가는구나, 제우스. <laughs> 포기하셔. 상대가 안 돼. 크레이토스, 헛수고하지 마라. 멍청이. 너는 절대 안 돼. 왜 변하질 않니? 크레이토스는 자기 가족을 살해한 살인마. 크레이토스는 인간과 신 중에서 가장 어리석고 영원히 저주받은, 영원히 운이 없을, 그리고 복수심에 불타 죽어갈 존재야. 죽음으로 자신을 몰고 가는 멍청한 바보.